다 일로 와, 다 일로 와. 다 여기 stack 해봐, stack 해봐. 1파티만 선빵 칠 거야, 내리자마자. 2, 3은 카운터.
얘네 아직 안 왔어.
아니야, NW 가고 있어.
응.
크게 돌고 있어, 얘네. 크게 돌고.
응응응. 디마 한번 알려줘.
디마 했어요.
이쪽 디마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중 south east로.
네네네. 자, 1파티만. 아직 1파티만 step up. 1파티만 step up. 1파티 뛰어, 1파티 뛰어, 1파티 뛰어, 1파티 뛰어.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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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앞에 약해. 3, 2, 1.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나가지마, 나가지마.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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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홀 따시고. 2, 3 준비. 2, 3 걸어오세요. 2, 3 스텝 해봐. 2, 3 지금 문 앞에 약해. 5, 4, 3, 2, 1. 무리하지 마. 첫 턴이야. 무리하지 마. guard rune 깔아주고. Demon armor 돌 준비. Demon armor 돌 준비. Guard rune 깔아주고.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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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들어와요.
Moon 90.
좋아요, 좋아요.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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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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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하세요.
Nice.
대기하세요. 대기하세요. 대기하세요.
10명 죽었다.
대기하세요. 1파티 step up 얕게 지금 1방에 뛰어. 1방에 NW 1 5 4 3 1. 1파티 얕게. 1파티 얕게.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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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Hold 하시고, hold 하시고, hold 하시고.
네, south west로 걸어간다. 다시 멈췄어요.
조금 더 많이 잡으면 오픈으로 나가서 덮을 거야. 조금만 더 많이 잡으면 기다리세요.
Moon 89%.
얘네 아마 클뚝을 돌리든 뭐 좀 기다릴 거야.
얘네 2렙 줄었어요. 딱 10명 죽었다.
1방님? 1파티만 1방님 출발. 지금 얕게 5 4 3 2 1. 얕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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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얕게. Cleric 뺐고 2 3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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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잠시만요. 2 3 걸어와봐. 2 3 걸어와봐. 2 3 지금 문 앞에 할게. 5 4 3 2 1. 문 앞에 할게. 문 앞에 할게. Nice, nice. 기다리세요.
얘네 카운터 들어와요.
Guard rune 깔아주고.
Moon 80%.
Guard rune 깔아주고. 아직이야. 얘네 턴 안 썼어 여러분들. 기다려, 기다려.
뭐야 이거.
1파티 기다리세요. 1파티 기다리세요. 1파티 기다리세요.
응.
1파티 걸어와. 1파티 걸어와. 1파티 걸어와. 1파티 지금 얕게 5 4 3 2 1. 얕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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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얕게. 자, 그리고 guard rune 준비. Demon armor 준비. Heal 준비. Guard rune demon armor heal 준비. Guard rune demon armor heal 준비. 이거 demon armor 쟤네 많으니까 Cleric 끼고 공격해.
Moon 74%.
Potion은 빨등. 2 3 준비. 2 3 step up. 2 3 지금 문 앞에 얕게 5 4 3 2 1.
Moon 60%.
그리고 DPS heal 준비. 1파티 기다리세요. 1파티 step up. 1파티 지금 문 앞에 5 4 3 2 1.
이거 시집하면 죽었어요? 이거
알고 있어.
우리 시제밤 얘기하는 거야?
우리 세이즈, demon이 죽었어.
West 언덕도 healer분들 한번 봐줘야 돼. West 언덕.
Moon 60%.
2 3 다시 준비하세요. 2 3 스텝 해봐. 2 3 지금 문 앞에 할게. 5 4 3 2 1. 망고님인데, 망고님인데, 망고님인데. 빼 빼 빼 빼 빼 빼 빼. Heal defense, heal defense, heal defense. 1파티 준비. 얘네 demon 다 빠졌다. 이번에 1파티 준비. 기다려. 1방 아직이야?
일빵님, 나 있는 데서 노스 보여? 나 있는 데서 노스?
네네.
거기서 north에서 south로 끌어와. 1파티 지금 step up? 1파티 약게 5 4 3 2 1.
되도록이.
아, 이거 bedrock에 겹쳤다.
베드로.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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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문 50%.
이거 offense locus 2, 3 때 써줘 이번에. 2, 3 step up? 2, 3 지금 문 앞에 약게 5 4 3 2 1. 기다리세요. 그리고
음,
이러면 절대 못 들어올 것 같은데.
음. 우리가 무리만 안 하면은 안 터질 듯?
자, offense locus 또 준비해줘 하나만. 1빵 이번에 west 나 있는 데서 west 기다려봐. 지금 1파티 west로 5 4 3 2 1. 까비 까비 까비. 2, 3 준비.
맞아.
유이님, 이거 초록코 좀 딴 데다 옮겨줄 수 있어요? 문이 안 찍혀.
문 40%.
N 눌렀을 때. 초록코 때문에. 문 퍼센트가 안 찍혀요. 제대로.
문 35%.
쇼프 확인. 1파티 다시 나 있는 데서 north로. 1파티 나가봐. 지금 3? 와, 봤어?
음.
빼 빼 빼 빼. 안 좋았어 안 좋았어. 반응 존나 잘하네.
문 29%.
홍카, 콩카 coming! 홍카 다구리 맞는다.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2, 3 step up. 2, 3 문 앞에 할게. 5 4 3 2 1. 여기 한두 마리. 아, 오케이. Cleric 빼시고 빼시고 빼시고.
문 25%.
홍콜 save. 그 살았네. Nice.
음,
문 20%입니다.
음,
자, 1파티 이번에 west로 나가서 지금 west로 5 4 3 2 1.
음,
오케이. 2, 3파티도 다시 나가서 west로 지금 step up 해봐. 2, 3파티 지금 3 2 1. 약게 약게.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절대 무리하면 안 돼. 절대 무리하면 안 돼. 절대 무리하면 안 돼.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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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음,
문 22%.
자, 1파티 이번에 north로 지금 스텝 해봐.
음.
North로 5 4 3 2 1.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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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김국자 bomb squad 도착하면 얘기해줘.
얘는 31레벨입니다.
지금 다 왔어요. 30초.
문 17%.
2, 3 다시 west로 준비. 야야야, 우리 노스 조심해. 여기 원딜 사거리 닿는 데야. 나이 서 있는데 조심해.
얘네 문 burst 하기 시작했어요, 이제.
문 10%야, 문 10%.
자, 2, 3 step up 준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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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얘네 이거 full push 올 거거든. 다 카운터 볼 거야. 1파티 따로, 2, 3 카운터 따로. 2, 3 기다려야 돼. 1파티만 먼저 볼 거니까. 문 뚫리면 2, 3, 2, 3 잘 참아줘.
문 5%다.
응.
문 4퍼.
봐봐. 내가 1파티 뺄 거야. 그럼 문 부시고 들어올 거야. 그럼 2, 3인 full 카운터 볼게. 1파티 얕게 보고 열어줘.
문 깨집니다.
기다려, 기다려. 자, 1파티 준비. 지금 NW 카운터 5, 4, 3, 2, 1파티 카운터, 1파티 카운터. 2, 3 기다려. 2, 3도 지금 카운터. NW 5, 4, 3, 2, 1. NW 카운터, NW 카운터, NW 카운터, NW 카운터, NW 카운터, NW 카운터, NW 카운터. 그리고 들어가, 그리고 들어가, 그리고 들어가. Res 먹고, res 먹고, res 먹고, res 먹고, res 먹고, res 먹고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자, 1파티 나봐, 1파티 나봐, 1파티 나봐, 1파티 나봐, 1파티 나봐. 1파티 나 봐봐, 1파티 나 봐봐, 1파티 나 봐봐. 아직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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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이야. 나오지 말고, 나오지 말고, 나오지 말고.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얘네 오른쪽도 깬다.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자, 원딜들은 가운데서 노스로 올라갈 때 1파티 걸어와, 1파티 걸어나와, 1파티 걸어나와, 1파티 걸어나와, 1파티 걸어나와, 걸어나와서 노스로 1파티만 5, 4, 3, 1.
노스 대박인데!
2파티 걸어와, 2, 3 걸어와, 2, 3 걸어와, 2, 3도 나와서 NE로 5, 4, 3, 2,
애니 쪽에!
얘네 문으로, north east 문으로 나간다.
1. 우리도 north east로 나갈게, 여러분들. North east로 나갈게. 걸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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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와. Full push.
Nice.
우리가 full push야. 걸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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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와.
이게 개 터졌어, 개 터졌어, 반.
걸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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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와.
노스 말파.
나 있는 데까지 걸어와, 나 있는 데까지 걸어와.
Engage 온다.
문 앞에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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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앞에 조심. 자, 5초 있다가 1파티 갈 거야. 5초 있다가 1파티 갈 거야. 문 나와서 north east로 깊게 5, 1파티 4, 3, 2, 1, 2, 3 걸어와. 그리고 2, 3 걸어와. 2, 3도 north east 깊게.
얘네 27레벨.
어?
North west, north east 갈려있어.
자, 2, 3도 north east로 다 박으세요, 다 박으세요, 다 박으세요.
뒤에 앞에 떨궈줘!
Full push야. 얘네 상계다, 상계다, 상계다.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한 명도 놓치지 말고 싹 다 잡으세요.
Nice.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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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저리 살아있어, 나 있는데. 일로 와봐, 여러분들.
GG 치는데요, GG?
아, 오케이, 오케이. 로저리 죽이지 마세요. 로저리 죽이지 마세요.
그만 쳐요? 이제?
예, 로저리 죽이지 마세요.
추노 no?
예, 예.
여러분들 추노 no no.
Back, back, back.
그래도 나름 내비니까 추노 no no.
그만, 그만, 그만. Stop, stop. Everybody stop. 너 챙기고 집에 가자. 이거 많이 벌었겠다. Yummy.
Yummy.
야미.
카리나님 템 주웠어요? 카리나님 매드한테 나중에 받아가세요.
야, 근데 얘네 full push 존나 빡세다.
음.
Castle 들어올 때.
어, deal 살벌하더라. 얘네 기어 근데 진짜 세.
와.
8.3 개 많았어.
아니, 기어가 문제가 아니고 full push가 너무 잘한다.
<clears throat>
Full push. Offense를 다 썼는데 로커스랑 애니마를.
그러더라.